행복하십니까? 행복한가요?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잘 먹고 잘 사는 것, 소소한 것에 감사하는 것, 그리고 마음의 분노와 답답함, 서글픔이 없는 것. 그러면 행복할까요? 개인의 행복은 사람마다 다 달라서 누군가는 아주 작은 거에도 행복감을 느끼고, 누군가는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야 행복감을 느끼고, 또 누군가는 건강하기만 하면 행복감을 느낍니다. 국가의 행복은 무엇일까요? 국가가 행복하면 국민도 행복하지 않을까요? 국가란 국민이 다란 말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지금, 민주진보 진영에 유례없이 엄청난 의석을 몰아준 지금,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저는 어딘가 답답합니다. 이렇게 많은 힘을 실어주었는데도 상황의 변화는 기미도 없고 일부 정치검찰의 행태는 점점 도를 넘고 있습니다. 광기에 서린 무소불위의 권력을 거침없이 휘두르고 있습니다. 황운하 압수수색, 유시민을 엮기 위한 라임과 신라젠, 그리고 최강욱. 온통 세상의 모든 기사는 검찰의 손을 따라갑니다. 그들의 행보가 참으로 민첩하고 거칠 것이 없어 보입니다. 저는 답답합니다. 문재인이 대통령인 나라 민주진보 진영에게 몰아준 엄청난 의석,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저들의 보편적 상식이 되돌아올까요? 누구는 조급해하지 말라고 합니다. 아직 21대 원구성도 안 됐으니 서둘지 말고 기다리라고 합니다. 기다려라. 그 기다리라는 말, 그 기다리라는 말 한마디에 우리의 착한 아이들이 아직도 차디찬 바닷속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증거와 내부 고발이 명백하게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데도 언론은 침묵만 합니다. 정치권은 다수 의석에 묻혀 연일 샴페인만 터뜨리며 축하 노래에 취해 있는 듯 보입니다. 기다리면 나아질까요? 그 누구도 적폐의 칼춤을 멈추게 할 수는 없는 걸까요? 진보의 큰 스피커도 침묵하고 민주진영의 큰 어른들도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행여 또다시 조국 프레임에 갇힐까 전전긍긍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정치를 모사와 거래로만 풀어오고 협상이라는 보잘것없는 결과를 대단한 양 포장하던 검언유착 못지않은 고착화된 정언유착의 한심함을 보는 것 같아서 끝내 씁쓸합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 포털에서 검찰이란 단어로 뉴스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온통 세상의 모든 기사는 검찰로부터 나오고 검찰을 위해 검찰스럽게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나는 답답합니다. 그래서 나는 아직 목이 마릅니다. 민주진보 당선자 여러분, 기다릴 일이 아닙니다. 당선자 신분으로 할일이 없다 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 바로 지금.